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2020년 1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자, 아까 전에 자연계 따로 올렸었고요. 자, 이제 인문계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이번 주 목요일, 엊그제 위드스타 편입N 강남 캠퍼스에서 인문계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면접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자연계 학생들 내일 모레 월요일 날 진행을 하는데, 인문계 학생들 중에서도 그때 목요일 날 혹시 시간이 안 맞았거나 그 학생들을 위해서 이번에 인문계 학생들을 위한 1대1 모의 면접 또한 추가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그 얘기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문계 1대1 모의 면접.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 날 한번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때 못했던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추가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자, 1월 13일 월요일 위드스타 편입N 강남 캠퍼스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자, 대상자는 이번에 건대 화요일날 면접이 있지. 그래서 건대, 그리고 연대, 고대, 그리고 여기 학교에 나와 있지 않지만 면접을 진행하는 모든 학교 대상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자, 현강생과 인강생은 원래 지금 이제 뭐 다른 학원들도 너희들 알긴 하겠지만 이제 면접에 관련된 부분에서 뭐 한 4시간 정도로 진행을 해서 한 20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솔직히 좀 비싼 금액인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자, 이번에 위드스타 편입N 현강, 인강생들은 그 20만 원을 학원에서 전액 지원해서 빵원 무료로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외부생들도 말 그대로 이제 면접에 대해서 뭔가 도움을 필요한 학생도 있을 거야. 그래서 20만 원에서 외부생들 또한 15만 원이 지원이 돼서 단돈 5만 원으로 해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학생들 부담 없는 금액으로 해서 뭐 현강생들이나 인강생들은 무료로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외부생들 또한 1대1 모의 면접 필요한 학생들은 그렇게 해서 5만 원으로 해서 진행되니까 부담 없게 한번 활용할 사람들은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모의 면접은 이제 최영철 교수님께서 위드스타 편입N에서 수업을 진행하시는 최영철 교수님께서 이제 따로 진행을 해 주실 겁니다. 자, 뭐 아까 자연계 영상도 남겼긴 하지만 오늘 저스틴 토요일날 지금 학교 현장 응원 나갔다가 이제 학원에서 얘기를 듣고서 긴급하게 동영상 올린다. 지금 응원 나간 갔다 왔던 복장 그대로 그래서 응원 나갔다가 학원에 곧장 와서 이제 곧장 영상부터 일단 찍냐고 좀 복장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한 모습 보여야 되는데 좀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 하고요. 우리 학생들 내일 이제 한양대 중대 시험으로 해서 하고 또 인문계 학생들은 뭐 이제 다음 주에 있을, 다다음 주지? 다다음 주에 있을 외대 시험까지 진행되니까 우리 학생들 마지막 시험 끝날 때까지 최선 다해서 반드시 합격할 수 있게끔 저스틴 또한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돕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동영상 면접 1대1 모의 면접에 대해서 안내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끝낼게요. 파이팅!